나 스토리 가기 전에 잘생기게 진짜 잘생겼다. 가볍게 십 연만 돌려보자. 삼성 나왔으면 좋겠다. 아, 꽝이야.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너희에게 임무를 설명해줄 가치가 있을지 고민하던 참이었어.
<laughs> 아, 마오카이 왜 그래? 너무해.
비교적 쉬운 편이었다는 뜻이기도 하지.
<laughs> 그러니까 쉬운 임무 실패해서 지금 이렇게 꼽주는 거잖아.
멋들어지게 실패해버렸지만
아, 그 직원들끼리 상사 욕 좀 할 수 있지. 되게 째째하네.
<laughs> 왜 그걸 누가 대놓고 하냐, 로자.
다음엔 째째한 내가 듣지 못하는 곳에서 해줬으면 좋겠어.
<laughs> 그래, 할 거면 안 들리는 곳에서 하는 거야.
난 보기보다 상처를 잘 받거든.
뻥치고 있네.
아, 저 시계머리는 값이 되긴 하겠군.
아니, 머리는 안 들릴 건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얼마로 예상하는데, 영감?
괜찮아요. 야!
이번에 황금가지 탈환 작전 말아먹은
내가 말아먹고 싶어서 말아먹은 게 아니라고!
도시의
그거 귀엽지 않아? 조직 이름이 콩콩이 파라니 귀엽다.
아가들아! 이 근방이 우리 구역인 건 알고 걸음을 돌리는 거냐?
뭐야, 또 나왔네?
혹시 제대로 찾아왔나 보군.
<gasps> 떡밥이 없어.
자네의 대장을 찾으러 왔어.
너 좀 입 다물어! 최애 있냐고? 아...
일이 끝나갈 조짐이 보이는군.
음, 잠깐만. 이름이 갑자기 까먹었어. 류은이었나? 류은이랑 그레고르.
탐구는 끝났어.
마, 아, 류은이래. 로슈 맞아. 로슈 좋아해. 류은이 왜 나왔지? 로슈 그렉 맞아.
그대가 입고 있는 옷을 순순하게 벗어주면 물러가겠소만.
아.
그 소문으로 떠돌던 사람 퇴치를 이상한 걸 한다는.
아니야, 이상한 거 안 해!
에, 역겨운 새끼들.
전작이야, 마. <laughs> 네가 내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
인생 그렇게 살지 말아라.
그럼 내가 기회를 봐서 저 룰렛에 달려있는 소망통을 가져오겠다.
난 히스클리프는 이미 입구 쪽으로 달려가고 있었던 모양이다. 의 철택 히스클리프를 향해 붕하는 소리, 위협적인 소리와 함께 날아오고 히스클리프가 아슬아슬하게 몸을 피함과 동시에 뒤에 있던 룰렛이 산산조각이 났다.
소망통이.
못 살아.
이거 작은 사람들 점점 돌이킬 수 없어지는군.
하다지!
뭐했어?
어, 시말서를 미리 쓰고 있었답니다.
아! 시말서 쓰고 있었어. <laughs> 좋아, 좋아.
어제 첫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빵!
약점은 파악했어.
<laughs> 왜? 뭐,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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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건데.
어우, 심하다. 이건 또 뭐다냐?
이놈들은 입이 험하기로 유명한 주둥이로만 장장 수십 명의 라이벌 조직원들을.
유명한?
똑하긴요. 우리에겐 비장의 카드가 있잖아요. 진짜를 잘 해서 를 한 다음 를 해버린다.
와.
야, 거기서 그걸 그렇게 꺾네.
난 올인.
뭘 믿고 나가냐? 너 여기서 지면 바로 나가려. 알아? 동작 그만. 아니 뭐 시방 지금 괜찮을까?
뭐야, 진짜 타짜 패러디네?
그러다가 없으면 뭐 자진 탈락이라도 하시나?
어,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에게는 관대하지만 헛다리에게는
어? 로자에게 떠밀려진 그레고르는 허우적거리며 혼자 떠밀려지게 되었고 우리 사이에서 벗어나 곡괭이질하고 있는 노예와 맞.
이렇게는 못 살겠다. 무슨 말도 안 되는 행태냐? 사람을 묶어놓고 곡괭이질만 시키다니.
파업하고 있어. 겁나 웃겨.
뭐하냐?
다음부터 선동작전을 짜려면 그럴싸한 연기력부터 갖추고 오도록.
아, 그래 불쌍해. 이거지 여우비가? 이거 한번 써보자. 이거구나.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먹은가 구려.
와. 야, 잠깐만, 지키라면 어떡해! 다들 도망쳐! 도망쳐! 좋아, 같이 한번 돌리고 오자. 아니야? 왜? 왜 아니야? 좀 더 참아? 그럴까? 아, 나와라 이상. 나와라! 야, 씨, 너무했다 진짜.
메피도 먹고 싶어하는 것 같아. 육즙이 흘러나오는 신선한 고기.
메피는 사람 고기 먹는 거 아니었어?
나는 좀 쩐다니까.